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제 목소리가 들리나요? 예, 날이 많이 추워졌지요. 예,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가요? 예, 주일날 주님의 날. 예, 주일날 주님의 날은 무슨 일을 하는 날인가요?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 여러분들, 우리 지나가는 하나님의 형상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받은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요. 예. 속기 여러분, 자녀들의 손을 잡고 여러분 가까운 교회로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예, 평택고덕 삼성 반도체 건설회사 갔더니 안전교육하는 그분이 엘지 건설회사, 뭐 현대건설회사, 뭐 에스케이 건설회사를 쭉 다녀봤는데 이 삼성이 다른 회사들보다 오 년은 앞서가더라, 오 년은 앞서가더라 그러더라고요. 일리가 있어요, 없어요? 제가 봤더니 정말로 일리가 있어요. 아, 삼성이 다른 기업보다 오 년은 앞서간다라는 그 말에 일리가 있는데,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이 저에게 생각을 주는 것은 이 땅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영부영 믿든지 간에 예수님 모르는 세상 사람들보다는 십 년은 앞서가요. 십 년은. 절대로 틀린 말이 아니에요. 절대로 틀린 말이 아니에요. 우리 두 아들이 있는데 큰아들 스물여덟 구미덤, 작은 아들 스물여섯 에 있는데, 그리고 아빠가 목사니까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어요, 안 다녔어요? 다녔죠. 술, 담배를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지요. 이미 술 안 하고 담배 안 하는 것만 해도 십 년은 앞서가요. 십 년은 앞, 절대로 거짓말이 아니에요. 제가요, 이 저 노숙인 사역 십 년째 빚이 얼마나 그 사천만 원 갚는다고 요즘 건설회사 노가다를 하러 가는데요. 세상 사람들을 봤는데 그들은 돈 벌어서 하는 게 뭐겠어요? 돈 벌어서 하는 일은, 예, 돈 벌어서 누구요? 어, 돈 벌어서 하는 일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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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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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이 돈 벌어서 하는 일은 바로 뭐예요?
그래서 하는 게 뭐야? 하는 게 뭐냐고.
어, 어디 갔다 또 이래 나타났어. 예. 돈 벌어서 하는 일은 뭐예요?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그저 자기를 위하여 쓰는 것밖에 없어. 자기밖에 쓰는 낙이 없어요. 낙이 없어요. 여러분들. 깜깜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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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조금 전에 예, 그런 기억이 나는데, 한때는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렸던 전두환 대통령 각하 지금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예, 무덤에 계세요. 무덤에 계셔. 그 뒤에 따라갔던 노, 노태우 대통령 각하 지금 어디 계세요? 예, 무덤에 다 계세요. 무덤에 다 계세요. 예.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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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오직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인생 대박나는 거, 인생 대박나. 하나님 뜻대로 사는 것은 바로 뭐하며 사는 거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이 천지 만물을 만든 모든 것은 다 사랑으로 만드셨어요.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고 좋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깜깜해, 깜깜해, 깜깜해. 막 그냥 돈만 많이 벌어가지고 막 먹고 마시고 그냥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가족밖에 몰라요. 막, 막 남이야 죽든지 살든지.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영부영해도 예수 모르는 세상 사람들보다 십 년은 앞서가요. 십 년은 앞서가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십 년. 예. 인생을 접고 예수님께 목숨을 던진 이 구하동 목사 같은 사람은 십 년이 아니고 백 년은 앞서가요. 백 년은 앞서가요. 백 년. 틀린 말이 절대로 아니에요. 틀린 말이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속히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 믿고 여러분들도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자, 이 시간 우리 주여 다섯 분 부르고 이 지구촌 칠십구억 인생들 하나님 저들이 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르고 닮아 모두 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며 저 천국집 열심히 달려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지구촌에는 일억 가까이 되는 노숙인들이 있습니다. 팔억 가까이 되는 기아들이 있다고 합니다. 십육억 가까이 되는 빈민촌에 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나라를 잃고 헤매는 팔천오백만의 난민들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의 복음이 전파되고 저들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서 전 세계 인류가 하나 되는 예수님 세계 복음 통일이 하나님이 서울역 광장으로부터 전 세계에 퍼져나가게 해달라고 주여 다섯 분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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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 아버지의 뜻인 줄 믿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이 날씨 추운 겨울 날씨에 아버지 서울역 광장 통일로 일 번지에서 우리 노숙인 형제자매들과 함께 아버지 오고 가고 하는 우리 형제자매들과 함께 하나님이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예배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자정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하늘문을 활짝 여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지혜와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한량하시 부어주셔서 우리 영혼이 우리의 심령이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여호와를 찬양하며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가 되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서울역 광야로부터 이 칠십구 지구촌에는 아버지 하나님 이 추위에 아버지 하나님 힘들어하는 일억 가까이 되는 노숙인들이 있다고 합니다. 팔억 가까이 되는 배가 고파 허기를 면치 못하는 기아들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육억 아버지 가까이 되는 빈민들이 있으며 팔천오백만의 난민들이 있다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의 복음이 전파되어 하나님 저들도 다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며 이 땅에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세계 복음 통일이 서울역 광야로부터 함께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저 심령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으로 지혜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예배를 위하여 자, 우리 이정대 장로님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마음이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을 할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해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아멘. 주여,
하늘에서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너희를 저희를 핍박하였느니라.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인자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하늘나라를 사모하며 아버지 본향집을 사모하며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아버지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기를 원하는 아버지 주의 백성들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더욱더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눈이 열려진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보지 못한 자로 보게 하시고 듣지 못한 자로 듣게 하시사 아버지 주님의 귀한 음성을 아버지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깨닫지 못하는 자는 아버지 멸망하는 짐승 같다고 했사온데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의 은혜를 마음껏 마음껏 깨닫는 예 아버지 백성 되게 하여 주시사.
아멘. 주여,
아버지 원망과 불평과 탄식과 아버지 한숨이 아니라 아버지 주님 안에서 기쁨과 찬송과 아버지 감사가 아버지 풍성한 역사로 아버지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약한 이들을 풍성하여 말미게 하시고 아버지 불을 향한 자를 인하여 투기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하며 아버지 여호와를 의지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아버지 무엇으로 보답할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햇빛과 공기와 아버지 하나님 온지 태와 달과 별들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삼라만상 우주 만물을 허락하여 주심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드리며 아버지 소중한 자유를 주시며 평화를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사랑을 주시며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형제들과 친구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 이마영 제명에 많은 것을 은혜로 공급하여 주신 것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합니다.
아멘. 주여,
우리가 잘난 것이 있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힘이 있어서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아버지의 살아가신 인자를 통해서 아버지 인자하심을 아버지 은혜로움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와 값없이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아버지와 값없이 아버지 주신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소중하고 영원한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와 보이는 아버지와 값에 아버지 하나님 치중하여 아버지와 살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영원한 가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은혜를 따라서 살아가는 이 백성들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다.
주여, 주여,
이 땅에 온전 은혜가 강물처럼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하수처럼 아버지 흘러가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진리랄 주여 너를 자유케 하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진리 안에서만이 참된 자유가 있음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의 자유의 고마움을 알게 하여 주시고 자유를 아버지 소중히 다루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방종하고 아버지 일탈하여 아버지 타락의 자유가 아니라 아버지의 생명을 구하고 빛을 전하며 아버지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아버지의 귀한 자유로 아버지의 마음껏 향유하는 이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주여,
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 배우라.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벼움이라 했사오니 우리 아버지 하나님 자기의 모든 자를 다 주님 앞에 내놓고 아버지 하나님 자기의 아버지의 죄인됨과 아버지 자기의 아버지의 거짓됨과 자기의 아버지의 불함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놓고 주님의 온전하심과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진실하심과 주님의 의로우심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나는 죄인이라서 굴복하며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 온전히 받들며 섬김 가운데 아버지 주님을 왕으로, 주님을 임금으로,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으로, 아버지 주인으로, 아버지 하나님 섬김으로 말미암아 주님 안에 참된 아버지 하나님 자유와 아버지의 복음을 아버지 맛볼 수 있는 귀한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아버지 하나님 선을 행한 행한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도 선을 행한 자가 없고 다 지으셨으며 함께 함께 무익한 자가 되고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사오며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만이 선하시고 주님만이 진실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고백하게 하시사 아버지 절대적인 진실함과 절대적인 선함과 절대적인 의로우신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 철저히 아버지 낮아지고 엎드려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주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 저희들의 심령이 겸손히 낮아져서 주님의 은혜를 흠뻑흠뻑 풍성하게 풍성하게 아버지 충만 충만히 받는 역사가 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 오직 낮고자 하는 자는 높아질 것이요 낮고 높고자 하는 자는 낮아진다고 했사오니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섬김을 아버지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을 위해서 아버지 대속물로 주려 하는 주님의 아버지 그 사랑 따라서 아버지 십자가의 그 사랑의 아버지의 길로 나갈수록 우리 모두가 되어 아버지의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아버지 이 아버지 이 시간을 아버지 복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러면 이 모든 거 아버지가 필요한 모든 거 아버지 하나님의 의식주 모든 거 아버지 책임져 주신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들에 핀 백화와 아버지 공중나는 새도 먹일 것 주시고 아버지 입혀주신 하나님께서 아버지 그것보다 더 훨씬 더 귀한 아버지 사람을 아버지 내버려 주시겠네 하신 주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그 아버지 엄청난 사랑 앞에 온전히 의지하고 믿고 아버지 신뢰하며 주님만을 전폭적으로 따라가는 아버지 백성들로 아버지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예수의 한 시간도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같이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의 성령께서 온전히 이 자리를 주관하여 주시고 천군천사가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아버지 서포트하신 가운데 아버지 여호와 영광이 충만한 이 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자 아버지 하나님 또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모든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거룩한 손으로 아버지 기도한 가운데 아버지의 거룩함이 이 땅에 강하게, 강하게 넘쳐나게 하시고 아버지 여호와께 성결함은 아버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그 말씀 따라서 아버지의 거룩함의 역사가 강물처럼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어둠의 사탄 아버지 하나님 오니 아버지 하나님 오니 아버지의 불안한 것은 깨뜨려지고 오직 여호와께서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